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스마트워치 신제품 3종. 이 제품은 2024년 신제품 울트라 HD 디스플레이 내장, GPS 및 나침반 기능을 갖춘 스마트 팔찌입니다. 이 스마트워치는 1.45인치의 선명한 화면과 함께 전화 통화 및 수신 기능을 지원해 일상에서의 편리함을 더합니다. 650mAh의 배터리는 최대 7일간 사용 가능해 장시간 외출 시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로 제작된 다이얼 창은 내구성이 뛰어나고 밴드 길이는 260mm로 대부분의 손목에 잘 맞습니다. 또한 22mm의 대역폭으로 다양한 스타일에 어울리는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액세서리로 제공되는 충전기와 사용 설명서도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일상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화웨이 아웃도어 스포츠 스마트워치는 남성용으로 설계된 최신 모델입니다. AMOLED 스크린을 통해 생생한 화면을 제공하며 NFC와 GPS 기능으로 실외 활동 시 유용합니다. 심박수 모니터링과 방수 기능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통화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편리함도 더했습니다. 액세서리로는 충전 케이블, 시계 스트랩, 매뉴얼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보이스 어시스턴트가 내장되어 있어 스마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275mm의 밴드 길이와 22mm의 대역폭은 다양한 손목 사이즈에 적합합니다. 이 모든 기능이 조화를 이루며 운동 및 일상에서 훌륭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화웨이 샤오미 GT4 Pro 스마트워치는 남성용으로 설계된 고급스러운 디자인의 제품입니다. AMOLED 360 곱하기 360 HD 화면은 선명하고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며 일상에서의 사용을 더욱 편리하게 해줍니다. NFC 기능과 GPS tracker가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며 심박수 모니터링 기능으로 건강관리에도 유용합니다. 또한 블루투스 통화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손목에서 직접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 스마트워치는 패셔너블하면서도 실용성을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